마술요? 아, 고강상 말해서 말이지. 속임수도 장치도 없습니다. 예? <laughs>
오!
어머, 신기하네요. 하지만 신기한 게 아니에요. <laughs>
전혀 모르겠어.
이렇게 왼손으로 주의를 끌고 실은 오른손으로 다음 장치를 준비하고 있죠. 손님에게 안 들키도록 재빠르게. 마술사의 기본이에요. 그러고 보니 괴도키드도 마술사였죠?
그렇군. 녀석도 마술사라면 상대를 다른 장소로 끌어들여서.
마술은 마법이 아니에요. 속임수도 장치도 있어요. 하지만
우와! 오!
방금 전 반장님의 놀람과 재밌다고 느낀 마음에는 속임수가 없죠. 자요. 이건 행운의 토끼예요. 분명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.
훌륭하군.